건국의 영웅, 이승만 대통령의 독립정신이 말하는 자유시민의 조건, 조국애와 기독교 정신으로 이룬 건국의 꿈. 오늘 우리는 한 권의 특별한 책, 그리고 한 명의 위대한 청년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20대 젊은 나이 고종 하야운동에 앞장서다가 사형 선고를 받고 한성 감옥에 투옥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이승만은 붓을 들었습니다. 그는 철창 안에 갇힌 몸이었지만 그 안에서 누구보다 뜨거운 조국애와 기독교적 신념으로 가득 찬 한 권의 책을 써내려갔습니다. 바로 독립정신입니다. 놀랍게도 그 젊은 나이에 그는 당대 세계 정세를 꿰뚫어보며 풍전등화 같던 조선이 나아갈 길을 명확히 제시했습니다. 이 책은 단순한 희망의 메시지가 아니었습니다. 독립을 향한 염원, 그리고 독립 이후 대한민국의 청사진을 담아낸 이승만 대통령의 위대한 정신과 그의 조국을 사랑하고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건국의 험난한 여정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 독립정신을 통해 우리가 과연 어떤 자유시민의 정신을 계승해야 할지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1. 자주독립 정신과 주인의식, 스스로를 의지하여야 한다. 독립정신이 제시하는 첫 번째 중요한 가치는 바로 자주독립 정신과 주인의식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남에게 의존하는 것을 극도로 경계했습니다. 그는 오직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독립을 쟁취하고 국가를 건설해야 한다고 강조했죠. 이는 단순한 자주성을 넘어 국가의 운명을 스스로 책임지는 주인의식을 의미합니다. 그는 이렇게 역설합니다. 오호라, 무상하여라. 남의 손으로 지어주는 것은 찰나에 흩어지고 스스로를 의지하여야 비로소 나라가 완전하고 영화가 오래 지속될 것이다. 이 구절은 우리 민족이 주체적으로 역사를 이끌어갈 것을 촉구하는 이승만 대통령의 단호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남의 힘에 기대지 않고 스스로 일어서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독립의 시작이자 주인의식의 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2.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건국, 하늘의 뜻을 받들어. 이승만 대통령의 독립정신과 건국 비전에는 깊은 기독교 정신이 뿌리박혀 있습니다. 그는 개인의 자유와 존엄성이 하나님 앞에서 부여된 것이며 이것이야말로 정의로운 사회와 국가 건설의 기반이 되어야 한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는 독립정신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사람에게 자유를 주셨으니 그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이다. 그는 독립운동을 단순히 정치적 투쟁을 넘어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하는 신앙적 사명으로 보았습니다. 이러한 굳건한 신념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그가 희망을 잃지 않게 하는 강력한 원동력이 되었죠. 그의 기독교적 믿음은 대한민국 건국의 험난한 여정의 든든한 등대가 되어주었습니다. 3. 조국을 사랑하는 마음, 피와 땀으로 세운 나라. 이승만 대통령의 독립정신은 조국을 향한 사무치는 사랑과 민족의 미래에 대한 깊은 고뇌로 가득합니다.
그는 고통받는 민족의 현실을 보며 독립의 필요성을 절감했고 희생 없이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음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다음과 같은 구절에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 나라를 제 집같이 생각하고 제 부모같이 위하며 제 처자같이 사랑하는 자는 영웅호걸이다. 이런 사람이 없으면 나라가 망할 것이다. 또한 분열의 위험에 대해서도 경고했죠. 천하의 가장 무서운 것은 동포끼리 분쟁하고 싸움질하는 것이다. 이러한 구절들을 통해 이승만 대통령이 개인의 영달이 아닌 나라와 민족의 운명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의 불타는 조국애는 독립운동의 가장 큰 동기가 되었고 분열을 넘어선 국민적 단결만이 나라를 구할 수 있다는 절규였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은 바로 이 피와 땀으로 세워진 소중한 유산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4. 자유시민의 조건, 책임과 의무를 아는 주체. 마지막으로 독립정신은 독립된 국가의 시민이라면 단순히 자유를 누리는 것을 넘어 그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해야 한다고 역설합니다. 이는 오늘날 자유민주주의 사회의 시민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자유라는 것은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니다. 자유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르는 법이다. 그는 무지와 미신을 벗어나 교육을 통해 합리적 지식을 쌓고 국제정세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바탕으로 주체적으로 판단하는 시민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시민이라고 보았습니다. 자유를 누리는 동시에 공동체에 대한 책임을 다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승만이 꿈꾸었던 성숙한 시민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자유가 결코 거저 얻어진 것이 아님을 기억하고 그에 합당한 책임과 의무를 다할 때 진정으로 이 땅의 자유시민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 오늘날 우리가 계승할 독립정신. 이승만 대통령의 독립정신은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조국을 향한 불굴의 사랑, 기독교 신앙에 기반한 정의로운 사회 건설의 꿈, 그리고 책임감을 갖춘 자유시민의 역할에 대한 그의 깊은 통찰은 오늘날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탱하고 발전시키는 데 필요한 소중한 가르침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젊은 나이에 대한민국의 미래를 내다본 이승만 대통령의 위대한 정신을 되새기며 우리는 자유와 책임을 아는 대한민국 시민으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다시 한번 깊이 고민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